암에 걸리면 이 두 단어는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거거든? 모르잖아. HIF-1알파, hypoxia inducible factor라는 물질이야. 에? <laughs> 처음 듣지? 처음 들어. 어? 암 환자가 이 제일 중요한 이 두 단어를 잊어버려. 오소서 성령님. 제가 언젠가 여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기억력이 좋으면 학교에서 공부할 때 그걸 찍어. 선생 가르친 걸 다 동영상으로 찍으면 되잖아? 그러면 다 기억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시험 100점 맞을 건데. 어? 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건 그런 것도 아니래. 그런 기억력은 또 아니라는 거야. 학교 공부할 때 찍으면 되잖아. 근데 그럴 때는 그게 안 된대네. 그건 뭐야? 그러면 비상한 기억력은 남자들 잡을 때 쓰려고 한 거 아니야? 에? 아휴, 정민이 반성해라. 어? 너는 내가 만만해서 그랬는데 나한테 그랬다간 뒤진다이. 어. 여자들이 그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여자들이 공감하는 그 100% 공감하는 글을 써놓은 게 있었어요. 뭐라고 써놨냐? 여자들은 머리끈을 어디다 뒀는지는 찾지 못하지만 7개월 전 저녁 6시 40분 했던 말은 기억한다. 이렇게 써 있었어. 그땐 밑에다가 맞아 맞아 공감해. 와 신기하지? 나도 그런데? 이렇게 이 여자들끼리 댓글을 쫙 써놓은 게 있더라고. 이 말 공감한 사람 손들어. 머리끈 어디다 뒀는지 모르는데 7개월 전 6시 40분 했던 얘기 기억한대. 손들어봐. 와 거의 다. 진짜 이게 아, 응? 이건 사람이 아니야. 응? 남들 따라하세요. 난 지금까지 인간하고 산 게 아니라 귀신하고 살았구나. 시작. <laughs> 에휴, 우리 남자들은 사람하고 산 게 아니야 지금. 귀신하고 살기 때문에 애시당초 속일 생각을 하지 마세요. 걸렸다 하면 뭐라 해야 돼? 힘차게 오리발을 내밀어야 돼. 응? 여자들은 알면서도 그렇게 해주길 원해. 에? 그리고 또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해. 내 남편은 적어도 오리발을 힘차게 내밀기를 원하더라 이게. 안겨. 제가 꽃마을 하는 동안 교육을 184기, 예? 거의 15,000명에게 교육을 했어요. 나름 최신 의학이론, 최신 어떤 과학적 근거를 들어서 지금까지 투병하는 방법, 면역력 올리는 방법을 가르쳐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듣고 실제로 몸이 안 좋았던 사람이 말기였다 좋아져 집으로 들어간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부작용들을 좋아지게 했어요. 그래서 나름 암에 관한 한 제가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할 수 있어요. 자부심을 갖고 해왔습니다. 어디 가서 강의라도 시간당 100만 원 받을 수 있다고 자뻑을 하면서 살아왔어. 예? 그만큼 내 나름 퀄리티가 높은 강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내가 꽃말 시작하고 처음 자뻑하는 거예요 지금. 예? 처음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나? 왜? 이 정도 강의 수준이면 여러분이 꽃마을 가서 5박 6일 교육받았을 때 제일 좋은 게 뭐예요? 하고 물으면 단연코 제일 첫 번째로 무조건 강의가 좋았습니다 했어야 돼. 그지? 했어야 돼. 근데 단 한 번도, 단 한 명도 이런 대답을 하는 인간이 없어. 와, 신기하지? 그럼 뭐가 제일 좋았습니까? 하고 물으면 뭐라 그래? 하나같이 이구동성으로 밥이 맛있다. 식사가 너무 좋았다. 이거 딱 하나야. 딱 하나. 죽어라 하고 열정을 다해 가르친 교육은 하나도 생각 안 나. 집에 가서 열심히 했습니다. 시킨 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하고 물어보면 뭘 했는데 물어보면 적탕 하나만 <laughs> 열심히 했습니다. 예? 아니 그 많은 내용을 가르쳐주는데 그 다 온데간데 싸그리 없어지고 오로지 밥맛이 썼다 이거 하나만 남더라 이게. 아니 내가 족탕만 하라고 가르쳤어? 5박 6일 내도록 족탕 족탕 얘기했어? 그거 아니잖아. 예? 최신 노벨의학상 이론까지 싸그리 얘기했는데, 예? 예. 젖산 나오면 젖산이 무슨 역할을 한다 그랬어? 예? 그게 뭐라 그랬어? 전문 용어가 있잖아. 뭐 잊어버리잖아. 너같이 똑똑한 옆에 있는 잊어버리니. 젖산, 발암성 젖산 인식 단백질이라 그랬지? 그게 뭐야? NDRG3야. 응? 인지서 맞아요? 아유, 저이. 응? 그리고 그 전에 산소가 모자란 상태를 뭐라 그랬어? 그렇지, 저산소 상태지. 그때 나오는 게 뭐라 그랬어? 젖산은 아니고 그 전에 저산소 상태 유도인자, 저산소 유도인자라는 걸 뭐라 그랬어? 모르잖아. 그 중요한 노벨의학상 받은 이론이거든. 하나도 모르잖아. 얼마나 중요한 건데. 암 약물하면 이 두 단어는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거거든. 모르잖아. HIF-1알파, hypoxia inducible factor라는 물질이야. 에? <laughs> 처음 듣지? 처음 들어. 어? 암 환자가 이 제일 중요한 이 두 단어를 잊어버려. 야, 그때 듣긴 들었지, 그지? 네.
응? 기억 안 나지 뭐. 왜 그럴까 이거? 응? 부작용까지 싸그리 없애주고. 응? 도대체 얼마나 많은 정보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시간 지나니까 조금 뭐 많이 지나? 1년 전, 2년 전이야? 한 달도 안 됐어. 근데 이런 걸 싸그리 까먹고 식사 좋았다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하더라 이거예요. 에휴, 그래서 내 스스로 강의 좋다고 자뻑을 아무리 해봐야 우리가 무슨 강의를 들었지? 이러고 앉았어. 응? 20년 전 건 다 기억하는 옆편 애들이. 에휴, 내가 야, 너 나하고 산지 몇 달 됐잖아. 그지? 뭐 미사 때마다 내가 목요일날 무슨 강론했어? 응. 항상 정해져 있거든? 수요일날은 뭐 했어? <laughs> 기억이 안 나지. 한심하지. 응? 지금까지 184번을 반복했어. 응? 여기서 여러분들 적어도 7개월, 8개월, 1년까지 산 사람들은 적어도 기억은 비스무리해도 해야 될 거 아니야? 하나도 안 난다 이게요. 1년을 반복해서 들어도 맨날 처음 듣는 얼굴이야. 예? 기가 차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아까 위에서 말한 대로 기억을 저장하는 방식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 첫 번째 이유가 있어요. 뇌는 생존에 필요한 것을 먼저 저장을 합니다. 생존에 필요한 것. 우리 뇌는 본질적으로 생존 중심적 저장 장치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다시 말해서 생존과 직결된 감정, 감각, 맛, 냄새 이런 건 아주 강하게 인식이 돼. 예? 근데 지적인 내용들이죠. 이론, 교훈 이런 것은 빠르게 휘발이 됩니다. 증발이 돼버려. 휘발로 증발되듯이 날아가 버려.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장치 해마라 그랬는데 이 해마가 감정이 동반되지 않으면 쉽게 그냥 버려버려. 휴지조각 버리듯이 버려버립니다. 근데 이게 감정적인 뭐야? 미각, 후각, 청각, 촉각, 시각 이것을 오감이라 그러잖아. 그죠? 이 오감이 함께 들어가는 정보들만 장기 기억으로 기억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음식은 뭐예요? 쾌락과 세로토닌을 분비시켜. 우리 몸이 와 음식 와 맛있겠다 하는 순간에 막 튀어나와. 예? 막 소화를 준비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감정적으로 기억하는 저장 장치 작동되기 때문에 꽃말에서 아무리 좋은 교육을 해도 여러분들이 교육은 감정이 동반되지 않잖아. 그죠? 그냥 교육일 뿐이야. 근데 먹는 것은 감정이 동반된 더군다나 미각이잖아. 가장 뛰어난 게 미각이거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이 먹는 거 하면 빨간 중요한 표시 별표 5개야. 딱 이렇게 해놔. 꽃말에서 먹는 거 맛있어. 땡땡땡땡. 예? 이렇게 저장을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집에 가 있어도 아, 꽃말 생각하면 먹는 거 맛있었는데 거기다가 또 뭘 줘요? 예?
안심 스테이크. 예? 함평 한우 안심 스테이크에다가 스파클링 와인 한 잔을 딱 먹었던 그것이 기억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꽃말 하면 그게 기억나. 여러분이 옛날 어머니가 해줬던 음식 기억나요? 안 나요? 예? 그 어린 시절에 먹던 그 음식 맛. 그 저는 그래서 지금도 그 시루떡이라고 해야 되나? 콩하고 백설기라고 해야 되죠? 쌀가루에다가 검은 콩 넣은 거. 그거가 백설기라 그래? 그걸 그렇게 지금도 그거 보면 꼭 먹고 싶어. 그 어머니가 그걸 잘 집에서 만들어 줬었거든요. 어린 시절에는 그것이 생각나. 그리고 그 개떡 있지? 개빵. 보리개빵인가 뭐 있지? 그 식초 비슷한 냄새 나는 거. 술빵. 그 지나가다 누가 팔면 꼭 사 먹게 돼. 왜? 어릴 때 그 먹던 그 후각, 그때 먹던 그 맛, 그것이 아직도 기억이 돼 있는 겁니다. 그 저도 국수는 싫어해. 근데 비빔국수는 좋아해. 왜? 어머니가 비빔국수를 그렇게 잘해. 근데 비빔국수를 뭘 하냐면 고추장하고 호박하고 뭐 간장 이것밖에 없어. 근데 어릴 때 먹던 그것을 지금도 비빔국수 하면 이왕 먹을 거면 비빔국수만 먹어. 예? 냉면을 먹어도 비빔냉면만 먹어. 그게 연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래? 그렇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또 미각 후각 같은 건 특히 이 뇌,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나오는데 직결돼 있기 때문에 수십 년이 지나도 그 여러분이 마지막 죽을 때는 어머니 해줬던 건 먹고 싶다 이러잖아. 그런 사람들이 더러더러 꽤 있습니다. 이걸 무슨 효과라고 하냐? 프루스트 효과라 그래. 프루스트. 프루스트가 뭐냐? 프랑스 그 작가가 있습니다. 마르셀 프루스트라는 사람이 한 입에 마들렌을 먹고 어린 시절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나는 것을 그 소설에 남겼다 그래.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어린 시절 어떤 이런 좋은 것이 기억에 남는 것을 프루스트 효과다 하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육 내용보다 음식이 더 오래도록 기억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 보상이라는 게 있어. 뇌의 보상 회로라는 게 있어요. 이 뇌의 보상 회로는 음식에 아주 강한 반응을 하도록 돼 있어. 음식에 유독. 예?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 이게 활성화된다 그래. 도파민이 그때 막 나와. 와, 너 그때 지금까지 수고했어. 이거 먹으면서 너 도파민을 막 뿜어주는 거야. 기쁨의 호르몬이라고 하잖아. 도파민이. 그죠? 이제 도파민을 막 뿜어내므로써 뇌가 보상을 받는 겁니다. 그동안 애썼어 이거야. 칭찬받을 때 거의 동일한 수준이야. 그 정도로 도파민이 많이 나온다 그래. 그러니까 맛있다라는 그 경험이 뇌가 보상받는 느낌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그 장소, 사람, 분위기 이것만 딱 어떤 그 비스무리 작동되면 그것이 떠오르게 돼 있습니다. 그것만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간 지나면 꽃말하면 아, 밥이 맛있었는데 이런 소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안겨? 뭐 교육 내용 그딴 거 필요 없어. 먼지도 다 벗어 휘발 증발이 돼버려가지고 내 입장에서 내 입장에서는 그 다시 가도 좋은 곳, 밥 맛있는 곳, 아 또 한번 가서 가고 느껴보고 싶은 곳, 이런 곳으로 연상이 되게 돼 있어. 박신부가 보고 싶어 개뿔. 에? 그래서 꽃마을에서 일시칠찬의 음식을 지금까지 주고 있잖아. 그지? 수요일에 나오는 교육되는 안심 스테이크, 와인 한 잔, 기억에 남아 안 남아? 남아지. 거기 하면 또 먹을 수 있는데 아 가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안겨. 그러니 정민이가 꽃마을 아, 박신부님 때문에 보고 싶어서 이딴 소리 하면 완전 새빨간 거짓말에 개소리지. 안겨. 응? 그거 다 하는 소리야 그냥. 응? 사탕 발림이야. 응? 에휴. 지금 내가 의학적으로 얘기하잖아. 근데 뭘 아니라고 그래. 사실 그리고 보면 뭐야, 결론적으로 제가 여러분의 입에 들어가는 밥풀떼기보다도 못한 존재지. 그지? 여러분 입구녁에 들어가는 콩나물 대가리보다도 못한 게 박신부예요. 사실 그렇잖아. 먹는 게 관심이 있지 뭐 교육 내용이나 박신부가 뭐 있어서 또 보고 싶어서 왔어요. 입에 발린 소리 하지 말라 이거예요. 내가 이번 강론 준비하면서 아 이때까지 여자들 한 얘기는 다 그냥 입에 발린 소리였구나. 그냥 인사였구나. 그것을 너 듣기 좋으라고 내가 요 소리 해준 거야 라는 소리라는 것을 완전 깨달았어. 응? 내 앞에서 지금도 또 거짓말하고 앉았네. 뇌에서는 야 찔리는데 찔리는데 이 소리 할걸?
신부님 최고예요.
신부님 최고예요. 그 영혼 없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아이고 옛말에 하나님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거예요. 옛말에 애들이 쓴 약을 먹이려면 뭘 가지고 꼬셨어요? 사탕 갖고 꼬셨거든. 그 달콤함을 응? 맛본 애들은 쓴 걸 참고서 왜 사탕을 먹기 위해서는 참고 먹어야 된다는 걸 아는 거야. 예? 서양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파리를 잡는 것은 식초보다 예? 꿀로 더 많이 잡는다라는 말이 있어. 꿀로 유인을 해야 돼. 그래 더 많이 잡을 수 있어요. 그 전에 뭐 제비들 있잖아. 꽃제비들. 꽃제비들이 남자들 꼬실 때 뭐라고 해요? 여자를 꼬실 때 사탕 발린 말로 하잖아. 샤 가만히 있어. 당신 아름다우십니다. 부인 정말 지금까지 본 사모님 중에 와우 최고입니다. 어째 이렇게 입술이 앵글갖고 어쩌고저쩌고 이씨.
근데 그 빠는 레파토리에 넘어가 안 넘어가? 그 소리를 들으면 또 왠지 자기가 최고로 이쁜 여자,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쁜 이 소리를 들은 것 같아. 앞에서 멋있는 남자가 식스팩에 보였단 말 때 이딴 남자들이 하고 앉았으니 넘어가 안 넘어가? 에? 넘어가지. 마찬가지야. 하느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후에 이 불완전한 인간을 꼬실 때 처음부터 십자가의 고통을 지고 나를 따르라 하고 이렇게 꼬셨겠어? 아니지. 죄인들을 회개시키러 오셨다고 할 때 처음부터 마시 채찍과 고통을 막 이런 걸 통해서 단련시켜가면서 나를 따르라 했겠냐? 아니라 이게. 처음에 뭐로 했어요? 달콤한 말씀으로 꼬셨습니다. 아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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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꼬셔. 예? 그리고 죄인들과 먹고 마시고 그런 음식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먼저. 예? 왜? 음식이 도파민하고 세로토닌을 나오게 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그들의 마음을 먼저 해방을 시키는, 육체를 마음의 육체를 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면 마음이 열리게 돼 있어. 우리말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어. 배고파 죽겠는데, 예? 경치가 눈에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오지. 하느님 말씀 믿어야 되는데 배고파 죽겠는데 하느님 말씀이 들어오겠어 안 들어오겠어? 안 들어와. 목말라 뒤질 것 같은데 물은 안 주고 예수 참당 불신지옥 하면 그 마음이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먼저 그들의 육체의 욕구를 채워줘야 돼. 육체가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돼. 예? 말 여기 꽃머리 와서 여러분들이 육체적인 치유는 하나도 안 해주고 오로지 영혼이나 천국 갈 준비나 합시다. 예? 이런 것만 얘기하면, 그리고 양팔 기도나 합시다. 십자가일 기도는 열심히 합시다. 이러고 얘기를 하면 여기 올 사람이 있어 없어? 정면이 오겠어 안 오겠어? 당연히 안 오지. 예? 아까 음식이 뭐라 그랬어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생명. 음식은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생존의 언어야. 생존의 언어. 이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도 5,000명의 기적이 있죠? 4,000명을 먹으신 기적이 있죠? 이런 것을 먼저 보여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뭐예요? 음식을 통해서 생존의 언어를 이해시켰어. 육체를 만족시켜서 그 다음에 영혼의 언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영혼을 파고 들어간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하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접근 방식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율법학자 바리새인 뭐랬어요? 저 인간은 어떻게 맨날 죄인들하고 먹고 마시고 이런 게 어울려 다니느냐 이거예요. 그게 불만이었지. 그죠? 그 예수님이 하시던 방식, 죄인들을 생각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먹고 어디서 금식기도해, 단식 시작 이러고 하느냐 이거예요. 그들과 먹고 마시고 어울리면서 먼저 육체를 먼저 만족, 행복을 얻게 한 다음에 말씀을 쫙 열게 한 거예요. 이 방법을 쓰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결론적으로 음식은 곧 생명이고 하느님의 축복이고 하느님 식탁으로의 초대. 여러분에게 안심 스티커를 메어주니까 또 가고 싶으니까 이 자리에 또 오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 제가 가르치는 의학적 지식이나 과학적 지식이나 이런 게 무엇이 중요한 게요? 필요 없지? 따라서 하세요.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영양을 섭취하는 일이 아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다.
생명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기억을 나누는 성사적 행위다.
생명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기억을 나누는 성사적 행위다. 그 밥 속에는 하느님의 생명, 사랑, 온기가 담겨 있다.
밥 속에는 하느님의 사랑, 생명, 온기가 담겨 있다.
또 하나, 박신부 말한 거 다 기억내면 잊어버려도 밥 맛있다는 거 꼭 기억하자. 이 잡고사 해주세요. 아유, 꽃말 밥 맛있지 잡고사 해주세요. 시작.
꽃말 밥 맛있지 잡고사.
아멘.